총회 사회특별대책위원회가 내년 1월부터 시작되는 목회자 납세를 앞두고 지역별 종교인 과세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7일 영안교회에서 진행된 서울 강북지역 설명회에는 300여 명의 목회자들이 참석해 종교인 납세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감지됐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총회 나상훈 사무국장이 나서 종교인 과세의 개념과 실제 납부의 절차 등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현재 기획재정부가 마련한 종교별 과세 세부 기준안에 따르면 지역교회 목회자들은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 가운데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설명회에서는 목회자가 처한 상황에 맞게 보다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지침이 제시됐습니다. 총회는 설명회를 시작으로 납세가 시작된 이후에도 지역별로 담당 세무사를 연결하는 등 소속 목회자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세무신고를 할 때에는 전문가들의 도움을 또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역별로 총회와 MOU를 맺은 세무사들을 통해서 교회가 성실하게 세무를 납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편 총회는 영안교회를 시작으로 수원 명성교회와 홍천 희망교회 등에서 과세 설명회를 잇따라 개최할 계획입니다. 아이굿뉴스 손동준입니다.